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린도전서 7장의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1에서 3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적어보낸 문제를 두고 말하겠습니다. 남자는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음행에 빠질 유혹 때문에 남자는 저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도 저마다 자기 남편을 두도록 하십시오. 남편은 아내에게 남편으로서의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와 같이 남편에게 아내로서의 의무를 다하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적어보낸 문제에 관하여 말하겠답니다. 사도행전의 기록에 의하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동안 머물며 교회를 세웠고 교인들을 돌보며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교회가 자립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었을 때 다시 전도여행을 떠났습니다. 그 후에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편지를 보냈고 바울이 그 편지에 대한 답장으로 고린도전서를 쓴 것입니다. 교인들이 보낸 편지에는 결혼 문제에 대한 질문도 있었는데 바울이 그 물음에 대해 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남자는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답니다. 결혼하지 말고 독신으로 지내는 것이 좋다는 것인데 그러면 음란에 빠질 유혹을 받을 수도 있으니 결혼을 하고 싶으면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혼을 했으면 남편과 아내의 의무를 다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7장을 읽다 보면 바울이 좀 횡설수설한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12에서 13절을 보겠습니다. 그 밖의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이것은 나의 말이요, 주님의 말씀은 아닙니다. 어떤 교우에게 믿지 않는 아내가 있는데 그 여자가 남편과 같이 살기를 원하면 그 여자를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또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않는 남편이 있는데 그가 아내와 같이 살기를 원하면 그 남편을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불신자와 결혼해서 살고 있는 교인들은 배우자가 같이 살기를 원하면 같이 살고 헤어지기를 원하면 헤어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시작하는 부분에서 이것은 나의 말이요, 주님의 말씀은 아닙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받아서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생각을 말하는 것이랍니다. 훗날 사람들이 자기 편지를 성서 안에 넣어 1.1획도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주장했다는 걸 알았다면 바울은 기절초풍했을 것입니다. 25절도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처녀들에 대해서 하신 명령을 나로서는 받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믿을 만한 사람이 된 사람으로서 의견을 제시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바울은 주님의 명령을 받은 게 없다고 말합니다. 그냥 자기 의견을 제시하는 거랍니다. 바울은 아니라는데 성서에 담긴 모든 기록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 26에서 31절도 보겠습니다. 지금 닥쳐오는 재난 때문에 사람이 현재 상태대로 살아가는 것이 좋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아내에게 매였으면 그에게서 벗어나려고 하지 마십시오. 아내에게서 놓였으면 아내를 얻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결혼한다고 할지라도 죄를 짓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처녀가 결혼을 하더라도 죄를 짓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이 살림살이로 몸이 고달플 것이므로 내가 아껴서 말해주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말하려는 것은 이것입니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 이제부터는 아내 있는 사람은 없는 사람처럼 하고, 우는 사람은 울지 않는 사람처럼 하고, 기쁜 사람은 기쁘지 않은 사람처럼 하고, 무엇을 산 사람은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처럼 하고, 세상을 이용하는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처럼 하도록 하십시오. 이 세상의 형체는 사라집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닥쳐오는 재난 때문에 사람이 현재 상태로 살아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답니다. 이 세상의 모습은 사라져 버릴 거랍니다. 종말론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자기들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예수님의 재림이 임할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 믿음을 갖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틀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바울이 이 고린도전서 7장에서 자기가 한 말들 가운데 하나님께 받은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을 말하는 것도 있다고 솔직하게 토로했으니 망정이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 받아서 말하는 것이라고 주장했다면 하나님이 거짓말쟁이가 될 뻔했습니다. 그런데 7장의 종반부로 갈수록 사도 바울이 좀 횡설수설한다는 느낌이 듭니다. 마지막 부분인 38에서 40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기의 약혼녀와 결혼하는 사람도 잘하는 것이지만 결혼하지 않는 사람은 더 잘하는 것입니다. 아내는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에게 매여 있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죽으면 자기가 원하는 사람과 결혼할 자유가 있습니다. 다만 주님 안에서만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내 의견으로는 그 여자는 그대로 혼자 지내는 것이 더 행복할 것입니다. 나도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앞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받은 게 없고 자기 의견을 말하는 것이라고 하더니 여기서는 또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고 생각한답니다. 일관성이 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확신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 그대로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이 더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확신하는 신앙이 반드시 좋은 건 아닙니다. 모르는 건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신앙. 때로는 흔들리는 신앙이 확신하는 신앙보다 훨씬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